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시장이 반등하니까 반갑기는 한데 마음 한켠에는 영원히 우상향할 것 같은 그 마음을 잠시 접어두는 것이 정신건강에 그리고 장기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한번 인사이트를 드릴 예정이고요. 스파이만 모아가시는 것, 그리고 스파이가 참 좋은 것은 알겠는데 수익률 약해 보이는 금, 배당, 리츠, 채권 이런 것들을 모아가시는 것에 대해서 비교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관세 정책 얘기인데요. 무역 적자가 급증하다 보니까 트럼프가 이 부분에 대해서 칼을 빼든 만큼 아마 원하는 것을 얻을 때까지는 계속해서 잡음이 이슈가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고요. S&P가 또 빠졌는데 또 반등 잠깐 하다 보니까 이 공포심을 잊을 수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투자는요, 욕심보다 잃지 않는 곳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락하고 나면은 다시 반등하기 위해서, 다시 본전 찾기 위해서 더 많은 수익률이 필요하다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 안전자산을 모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현업에서 13년째 근무 중이거든요. 그러면 뭐 잔뼈가 굵다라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다양한 케이스를 정말 많이 경험을 했단 말이죠. 왜 소액이 돈을 버는지, 왜 큰 돈들은 돈을 못 버는지, 아니면 큰 돈을 벌었는데 왜 지키지 못하는지, 아니면 뭐 하여튼 그런 케이스들이 많은데 실제로 소액이 돈을 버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부담이 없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큰 돈은 큰 수익률을 못 내는 이유는 무섭기 때문이거든요. 자, 보세요. 이렇게 10불, 20불 대 팔란티어가 뭐 누가 사겠습니까? 우리가 기관처럼 이 꾸준히 매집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하단 말이죠. 이 종목 하나를, 큰 돈을 그것도. 그런데 올라가네, 올라가네 하다가 급등할 때 삽니다, 일단. 근데 급등할 때 사고 뭐 팔고 사고 팔고 하다가 또 급등할 때 사요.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차트가 125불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지만 요 30불, 30% 빠졌을 때 요거를 버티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그러다가 급등하니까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하면서 다시 들어간단 말입니다. 그러다가 요 파동을 버텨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돈을 번 케이스들은 사실 소액이거나 아니면 큰 돈은 벌기가 쉽지 않은데, 팔란티어에 잘 안다거나 내가 정말 팔란티어에 확신이 있거나 근무하거나 뭐 이런 케이스가 아니면 큰 돈을 담기는 어려운데, 돈을 버는 케이스들은 지키는 케이스들까지 살펴보면은 결국 돈 번 것에 대해서 부동산을 사고 내가 하고 싶었던 것을 하고 까이엔을 사고 뭐 벤틀리를 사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 시장에 참여했다라고 하면은 이 파동을 버텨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거 이렇게 보여서 답을 알고 보는 거지만 참여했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쉽지 않단 말이죠. 왜냐하면 내가 이게 빠질 때는 또 다른 종목이 올라가요. 그러면은 다른 종목을 또 보면 이걸 사고 싶거든요. 자산은 한정적인데. 그러다 보니 이런 케이스들을 종합한 결과 결국에는 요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내 포트폴리오는 결국 분산되어 있어야, 왜냐하면 안전해야 내 심리적으로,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 분산해 놓은 것 중에 장점은 요렇게 내가 여기서 들어갔다라고 보면은 요렇게 채권은 이렇게 움직일 거고요. 또 S&P는 반대로 움직이는 게 보통의 경우인데 지금처럼 같이 빠지는 경우들도 있단 말입니다. 관세나 뭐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를 못 낮출 거야 하면서 시장은 안 좋고 채권도 안 좋고 중국은 채권을 판다 그러고 이럴 때 같이 빠지는데 오늘 같은 시장에 같이 둘 다 폭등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렇게 시작했지만 결과적으로 오늘 아마 내일 보면 요렇게 올라 있을 텐데 더 순간적으로 오르는 이 순간 그때부터는 플러스가 날 가능성이 큰데 채권과 요렇게 주식을 각각 5대5로 모아놓는다라고 극단적으로 가정했을 때 장기적으로 우리는 우상향한다라는 것을 알잖아요. 근데 중간에 못 버티는 이유가 파동인 건데 이 파동을 상쇄시켜 줍니다. 이렇게 빠질 때도 얘는 플러스일 거고요. 반대로 됐을 때 아쉽지만 여기를 지나고 나면은 채권은 마이너스지만 주식이 플러스일 거고요. 같이 빠져서 아쉽지만 이때는 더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혹은 지금 시장은 일반적인 시장과는 다르게 외압이 작용하는 체계적인 위험이 작용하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대통령의 어떤 권한 때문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들은 예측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이 시기는 반드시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역사에서 봤잖아요. 그래서 요때 올라오는 포트폴리오 조합하는 것이 결국 관점이다라는 거죠. 제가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트폴리오를 세 가지로 분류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스파이랑 비교해 드릴 건데 첫 번째 포트폴리오는 스파이를 70% 가져가고 그다음에 리얼티 인컴, 우리 부동산 또 좋아하시잖아요. 부동산 참고로 지금 리얼티 인컴 배당은 5.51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에 주가도 9%나 올랐어요. 남들 주식 많이 오른다라고 하면서 지금 다 반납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리얼티 인컴에 1년 동안 투자했다라고 한다면 9%의 가격 차익 그리고 배당도 5%를 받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VNQ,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리츠들을 모아놓은 ETF입니다. 보면 1년 동안에 8.76% 올랐고요. 그리고 4.19%의 배당을 가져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부동산도 뭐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끝까지 싫어하실 거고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자산이 크고 부동산 돈을 벌어받고 내가 안정적인 삶을 유지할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장점이 또 있는 거죠. 그래서 주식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부동산을 같이 가져가는 경우, 그 다음에 스파이를 80% 가져가고 금을 20% 가져간다라는 케이스 또 흥미롭죠. 그 다음에 50% 스파이를 가져가는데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지만 나는 단기채, 미국에서의 투자 단기채는 5% 정도의 배당을 지급하거든요. 그럼 여기 단기채에서 현금성 자산과 다름없죠. 그러면서 10%의 전 세계 주식에 투자하는 VTI ETF, 그 다음에 10%는 이제 리츠 VNQ에 들어가고 나머지 10%는 골드에 투자합니다. 정말 분산이 제대로 되어 있다라고 느껴지죠. 채권도 들어가 있고 리츠도 들어가 있고 전 세계로 분산해놨고 주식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포트폴리오를 한 번쯤 꿈꿔보셨을 텐데 2000년도부터 2025년까지의 시뮬레이션이고요. 10,000불을 조기에 투입하고 1,000불을 월간으로 분산 투자하는 그런 개념인 겁니다.
자, 포트폴리오 이게 SPY거든요. 이게 1, 2, 3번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7대 3을 부동산에 투자한 거, 8대 1을 골드에 투자한 거, 그리고 분산 투자한 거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수익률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자, 엔드 밸런스입니다. 기간 말 잔고로 보면은 89,000불인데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뭐 큰 차이가 나서 나는 정말 실패한 투자야라고 느끼실 겁니까? 아니면 7대 3으로 나는 부동산과 같이 투자를 했지만 실제로 주식만큼 우리 왜냐하면 SPY는 연평균 10% 이상 상승한다라는 그 데이터를 알고 있잖아요. 그 누구라 할지라도. 그런데 보면은 장기 투자했을 경우에 어떤 것 하나 뭐 이렇게 뭐 좀 슬픈 서운한 그런 포트폴리오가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연평균 성장률도 65, 68, 66, 67 나쁘지 않고요. 분산했을 경우가 이제 SPY 그냥 단독으로 비교했을 경우에는 실제로 표준 편차 같은 경우에도 16%인데 12%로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다음에 13%로 줄어들었고, 일단 무조건 분산하면 당연히 그 상관관계는 좀 벌어지다 보니까 줄어드는 것이 맞는 거고요. best year는 주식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worst가 좀 적고 이렇게 또 참고를 해볼 수가 있겠죠. worst는 좀 더 안정된 모습, 그리고 베스트는 좀 더 못한 모습. 어쨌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실제로 MDD 같은 경우에도 리얼티 인컴 부동산이 하락폭이 더 컸나 봅니다. 요것보다 더 못했지만, 그리고 금과 단기채 이런 것들을 섞었을 때 실제로 하락폭에 대해서는 더 방어적인 모습을 좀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어쨌든 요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놓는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의 잔고가 뭐 크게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에는 별로 차이가 없고, 요렇게 모아가는 과정에서 보세요. 아까처럼 요렇게 움직이는 것과 요렇게 움직일 거 아닙니까? 어쨌든 그리고 요렇게 움직일 거고 또 하나는 요렇게 올라갈 거고, 요렇게 하는 포트폴리오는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심지어 금을 투자해 놓는 것에 대해서는 좀 인사이트가 좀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국이 답이다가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포트폴리오가 답이다라는 거죠. 심리 싸움이다라는 겁니다. 심리 싸움. 그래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우리나라에서 ETF를 추천을 해드리면 리츠가 업데이트 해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앞서 서두를 좀 길게 한 건데요. 결국에는 이제 플러스 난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과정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날 건데 결론은 둘 다 플러스 날 겁니다. 공격적인 자산과 방어적인 자산을 동시에 투자하자라는 거고, 그 다음에 경기 방어적인 성격의 특징이 있는 것들을 좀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죠. 빠졌을 때도 올라가줘야 또 버틸 수 있는 근간이 되거든요. 그 조합했을 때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라는 건데, 리츠는 시가배당 6%대에서 제가 추천드려서 여기서 많이 사 모으셨어요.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시가배당률 9%대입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싸게 산다라는 거죠. 똑같이 배당을 뭐 50만 원 받는 건데 남들은 5,000원을 사고 지금은 4,400원에 사는 거죠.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수정주가로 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셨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보면은 배당을 다 감안한 주가가 수정 주가잖아요. 그러면 거의 똔똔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수 투자하셨던 분들은 반납하신 부분들이 그러니까 하락 마이너스 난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보시면은 사실 잘 선방해왔다라는 거죠. 리츠는 원래부터 건물주 컨셉인 거고 부동산 임대소득에 투자하는 거죠. 그다음에 배당을 계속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수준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같이 자산을 섞는 측면에서 안전자산에 속하는 부동산 투자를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4월 15일 기준으로도 39원의 배당이 지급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배당이 점점 늘어나는 국면에 있어요. 참고로. 그리고 시가 배당률은 9.6% 정도 나옵니다. 뭐 왔다 갔다 하겠지만 9.6%가 뭐 계속 보장된다라는 법은 없지만 8.5에서 9.5 뭐 이렇게는 한동안 유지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배당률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가격이 올라갔다라는 거니까 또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에 한 7에서 한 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리츠는 증권사에 사기 전에 문의하시고 분리과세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알려줄 건데요. TIGER는 불가능한데 KODEX 리츠는 됩니다. 그래서 KODEX 리츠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분리과세 신청은 9.9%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15.4%의 배당보다 훨씬 안정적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리사이트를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 Top pick은 맥쿼리예요. 맥쿼리 뭐 질리신 분도 많겠지만, 왜냐하면 리츠들의 중심이 맥쿼리인 이유는 결국 임대료 베이스인데 국가를 상대로 하는 어떤 그 임대 <laughs> 사업이다 보니까 안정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매각 차익에도 일부 참여하는 그런 구조인 건데, 자, 맥쿼리는 삼중 바닥이라고 볼 수 있나요? 삼중 바닥 이렇게 11,000원에 사는 게 원래 국룰이거든요. 맥쿼리는 11,000원에. 그래서 올라갈 때 팔고 <laughs> 11,000원에 다시 사고, 이게 국룰이에요. 더 싸게 사면 좋겠지만 사실은 바닥을 정확히 알 수는 없으니까 11,000원 부근에 사면 잘 산 겁니다. 그래서 국내 유일한 상장 국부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1,000원 부근에 따로 사는 것도 좋겠지만 실제로 보면 기관은 맥쿼리를 다 담고 있어요. 계속해서 시장이 좋건 안 좋건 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맥쿼리는 하여튼 그렇게 사는 종목입니다. 맥쿼리는. 그래서 실제로 맥쿼리는 따로 상장 리츠라고 분류되어 있지는 않지만 오늘 신영증권에서 나온 자료를 바탕으로 살펴보면 롯데리츠, ESR 켄달스퀘어, JR, SK, 신한알파 이런 리츠들이 있는데 배당 수익률이 7, 6, 8, 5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보면은 시가 배당률 측면에서 보면은 가격이 내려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이 좀 많다라는 거죠. KODEX 한국 부동산 인프라 리츠는 약 18개 정도의 부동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 아무래도 금리가 가장 큰 영향을 끼쳐요. 금리가 이렇게 리츠의 주가와 좀 반대로 가는 거고 지금처럼 애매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데, 자, 왜 그러냐면은 금리가 결국 비용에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임대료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임대료에서 비용을 빼야 결국 순영업소득인 건데, 이 비용들에서 차지하는 게 바로 이 차입금이, 그러니까 금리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한다라는 건데, 이게 롯데는 좀 딸렸어요. 롯데 그리고 SK 이런 대기업들의 리츠를 살펴보면은 금리가 3.4, 3.4, 그다음에 요거는 CD금리 더하기 그러니까 한 4% 초반, 뭐 4, 3도 있고요. 근데 보면 고정금리도 있고 변동금리 섞여 있습니다. 신기하죠. 원래 고정금리가 옛날에는 트렌드였는데 지금 섞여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JR 같은 이런 리츠들은 금리가 좀 높은 것들도 있어요. 아니면 신용도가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살펴보고, 금리가 생각보다 높지 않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한두 번 더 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사실상 뭐 2.5, 2.7 이런 것들은 고정금리거든요. 되게 메리트가 있지 않나요? 그래서 생각보다 금리 인하 한두 번 하게 되면은 리츠의 더 수익률은 높아질 가능성이 좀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마지막으로 골드 얘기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골드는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자산을 우상향한다라고 했을 때 헤지할 수 있는 역할들을 많이 하잖아요. 뭐 CDS high yield 채권을 산다거나 아니면 VIX를 산다거나 물가 연동된 채권을 산다거나 뭐 캐시, 뭐 은, 뭐 이렇게 다 있는데 금이 가장 역사적으로 20년 동안 성과가 제일 좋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률 측면에서 제일 좋았고, 최근에 금은 안 좋을 때는 조금 오르고 좋을 때는 더 많이 오르고 뭐 이런 펀더멘탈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금은 사실 부자들은 금괴를 많이 사긴 하거든요. 금괴를 사서, 왜냐하면 세금 안 내잖아요. 금괴를 사서 쟁여두고 나중에, 금은 계속 역사적으로 뭐 안 오를 때가 있었나요? 계속 오르는데 금을 사거나 금괴를 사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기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우리가 통장에서 쉽게 매수 매도할 수 있는 이제 금 현물이 상장되어 있는 게 ACE가 지금 현재 유일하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15,000원, 17,000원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23,000원, 22,000원까지 가고 조금 또 조정받는, 왜냐하면 시장이 또 올랐으니까. 근데 시장이 빠졌을 때도 금은 계속 올랐잖아요. 요렇게 오르는 것, 이거 아니다. 이거는 현재로서는 23,000원까지 올랐어요. 이거는 제가 추천했을 때가 언제야? 요때인데. 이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자산의 10%는 가져가자라는 거였거든요. 10%는 가져가자. 그러면은 지금처럼 시장이 또 올라가고 있을 때 자산이 없다라고 하면 금을 일부 팔아서 또 살 수도 있잖아요. 시총이 7천억이었는데 시총 1조가 됐고 지금 1조 3천억이 됐습니다. 금은 계속 사는 거예요. 그냥 꾸준히 사는 거, 10%씩은. 그러니까 지금 내가 금을 사는 거 바보 아닙니까 하겠지만 아까 보셨잖아요. 장기적으로 금을 넣는 것이 수익률 측면에서도 더 좋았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지러우시죠? 수익률 측면에서도 더 좋았습니다. 그리고 안전하죠. 더 S&P보다. 그리고 표준편차도 적고요. 그러니까 금을 가져가는 것은 무조건 필수예요. 필수. 어떤 식으로든 뭐 이 리츠 ETF가 아니더라도요. 그냥 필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금 ETF는 우리나라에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 KRX 금현물입니다. 411060이라는 코드를 쓰고 있고, 이건 옛날 건데 이때는 5천억이었네요. 지금 1조 3천억이거든요. 그러니까 금을 가져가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10년 넘게 있어 보니까 무조건 부자들은 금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내 통장에 금이 없다, 집에 금붙이를 안 모아놨다, 아직 부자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지키시는 거. 자산을 지킬 때 필수적인 게 리츠와 금 같은 거, 부동산 그리고 금 안 좋아하는 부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부터 습관을 들이는 것에 있어서 5,000원, 10,000원, 20,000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들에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제가 ETF 조합하는 그 컨셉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실제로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